그래서 천구백삼십 년대, 사십 년대에 처치라고 하는 사람이 함수 계산 이론에 대해서 연구를 가장 많이 한 사람이고요. 이 사람이 그 함수에 대한 일반화된 함수 이론을 lambda calculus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그래서 lambda calculus는 뭐 그냥 이름을 lambda calculus로 붙였을 뿐이에요. 그래서 함수 계산 이론이고요. 그래서 lambda calculus는 그 함수를 어떻게 정리했냐면 뭐 지난 시간에도 간단히 소개했었는데 형식인자를 람다 x, x가 형식인자라면 형식인자 표시를 하기 위해서 앞에 람다를 붙여주는 거죠. 어, 두 개인 경우에는 람다 x, 람다 y 이렇게. 그리고 점 뒤에 나머지 실제 함수의 body 부분, 정의 내용을 기술하는 그런 거였죠. 그래서 어, 우리가 이런 함수가 있다고 하자. 여기는 이제 파스칼의 함수 예인데요. 함수 f가 있다고 하자. 그러면 이 형식인자가 x 정수형이고요. 그다음에 return value가 int형, 정수형 return value를 갖고요. begin end 사이가 실제 정의 내용이죠. 여기서는 삼 엑스네요. x 값을 받아서 삼 곱하기 x를 return해주는 아주 간단한 함수를 이걸 lambda calculus notation으로 표현을 해본다면 lambda calculus는 기본적으로 이름이 없다고 했죠. 그래서 함수 이름 f는 무시하고요. 여기에서 형식인자 부분만 x가 형식인자야 라고 람, 람다 x라고 표시를 해줬고 함수 정의 내용이 곱하기 삼 엑스 prefix notation이라고 했었죠. 항상 함수명이 맨 앞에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정의할 건데 형식인자와 함수 정의 내용 사이에 점으로 마침표로 구별을 해줬어요. 뭐 다른 걸로 구별해도 되겠지만 이건 처치라는 학자가 점으로 구별을 했을 뿐이죠. 그래서 이런 notation을 썼었는데 근데 이제 이것을 Lisp을 처음 고안한 맥카시라고 하는 분은 이 lambda calculus를 그대로 우리가 Lisp 코딩하기 편한 형태로 함수 정의를 했는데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했다는 거죠. 어, 람다를 키보, 키보드에서 입력하기가 어려우니까 람다로 썼고요. 형식인자가 두 개 이상일 수 있기 때문에 괄호 안에 형식인자들을 나열했고요. 그 다음에 그 뒤에 함수 정의 내용을 써준 거죠. 그래서 이름이 없는 함수죠. 이렇게 Lisp 맥카시 교수가 lambda calculus, 처치의 lambda calculus를 Lisp 언어로 발전시킨 거죠.
그러면 어, 형식인자가 여러 개인 경우는 여러 개인 경우는 람다 x, 람다 y 이렇게 두 개네요, 여기서는. 그리고 이제 이 람다 calculus에서는 이 형식인자가 미치는 범위, 범위를 어, bound 되어 있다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x라는 형식인자 람다 x는 m에 bound 되어 있다. 여기서 m은 함수의 정의 내용이고요. 이게 이 x가 그 bound 되어 있는 범위가 애매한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bound 되어 있는 것은 bound variable, bound 되어 있지 않은 경우는 free. 여기서 z는 free네요. 왜? 여기서 인자는 x하고 y, 람다가 앞에 붙어 있는 것만 형식 인자죠. 그래서 x하고 y는 이 정의 내용 중에서 bound 되어 있는 형식 인자에 해당되고요. z는 없죠. 형식 인자가 아니죠. 그러면 free 변수인데요. 이걸 블록 구조 언어에서 본다면 이 z는 바깥 블락, 비지역 변수에 해당되는 거죠. 만약 여기서는 이제 람다 x, 람다 y 이 함수만 보고 있 지만 이 z를 사용할 때는 그 바깥에 정의되어 있는 z 변수 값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음, 이것은 이제 그 람다 함수를 정의하는 어, 비엔에프 syntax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음, 넘어가도 될 것 같고요. 여기서 람다 calculus 자세히 설명하면 시간이 많이 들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부분만 얘기하고 덜 중요한 것은 그냥 가려고 해요. 람다 x, 람다 y 뭐 순서를 바꾸는 것은 뭐 상관없고요. 이렇게 람다 y, 람다 x를 한꺼번에 같이 람다 와이엑스로 쓰기도 하죠. 순서 바꾼 것은 한번 순서 바꿔본 거예요. 뭐 x, y든 뭐 y, x든 순서가 중요한 경우에는 순서 맞춰서 쓰시고요. 순서 안 중요한 경우에는 뭐 아무렇게나 편할 대로 쓰시고요. 그래서 람다 x, y, z 그러면 형식 인자가 세 개다. 이 세 개의 형식 인자는 m이라고 하는 함수 정의 한 내용에서 사용된다 이런 의미죠. 그리고 이렇게 썼을 때 우리는 이제 형, 어, 람다 calculus에서는 실제 함수 계산 과정도 중요하거든요. 그 여기서 형식 인자가 x, y, z가 세 개면 세 개면 어떤 인자를 x를 먼저 적용해서 계산할 건지 z를 먼저 적용해서 계산할 건지 예, 그 실질적으로 구체적인 내용까지도 이론으로 정립한 게 람다 calculus라는 거죠. 그래서 어, 저기서 내용은 맨 우측에 있는 z라는 형식 인자가 가장 먼저 적용되어서 계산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Z라는 놈을 이용해서 계산이 끝나면 그러면 그 다음 Y라는 형식 인자를 이용해서 계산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X라는 형식 인자를 계산해서 계산하는 이렇게 함수 계산 모델이에요. Lambda calculus는. 그 과정을 간단히 설명드렸고요. 넘어가고요. 뭐 이 내용을 이렇게 비엔에프로 표현할 수도 있는데요. 음, 그래서 beta reduction 또는 beta reduction이라고 하는 얘기는 방금 전에 했던 X, Y, Z가 있을 때 Z를 먼저 적용한다고 그랬죠? 이 적용한다라는 의미를 전, 전문 용어로 beta reduction이라고 해요. Z를 적용해서 reduction을 하고 그 다음에 Y 적용해서 reduction하고 X를 이용해서 reduction하고 그러면 계산이 끝나는 거죠. 그 과정을 어, 전문 용어 reduction, beta reduction 얘기를 한 거고요. 어, 자세한 내용은 필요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이제 lambda calculus만 공부를 열심히 하려면 이렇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뭐 sin x 더하기 삼, length y 더하기 z 뭐 이런 것들을 람다 함수를 표현하는 연습을 해보는 수도 있을 텐데 이런 부분도 생략을 하죠. 그래서 lambda calculus에 대해서 간단히 최소한으로만 소개를 했어요.